아니 애초에 지포도 좀 간이 되는데 마요네즈 까면 더 너무 짭조름하지 않나? 님들 그 지포 만들어지는 그거 봤어요, 과정? 진짜 막 엄청 더럽다고 막 사진 떴었는데 그래서 그때 그거 보고 아 진짜 당분간 지포 안 먹어야겠다 이러고 정말 당분간 지포 안 먹고 네 이제 그 이후로 먹고 있어요. 괜찮아요. 너무 쫄지 마. 마음은 겸손선언이야. 디 뭐 별거 없어요. 나 아까 몇 라운드 죽었더라? 삼십몇 라운드 죽었음 라인사에서. 오니메랑 갈만한 조합이요? 뭐 거불? <laughs> 그건 좀 그렇고. 아 농담 농담. 아 근데 카이도 옛날에는 괜찮았는데 지금 이거 카이도 그 공격력 너프당하고 나서 얘는 이제 별로지 않을까? 사실상 만약에 얘 둘이 가면 이제 얘가 메인이 아니라 얘가 메인이고 얘는 그냥 깍싸게 되는 거 아님? 그냥 뭐 체젠 붙어있는 애랑 같이 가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나마 카타쿠리? 체젠 있어서 보답도 해결되고.
What?
만약에 상의를 말하신 거면? 신모도 오니메 애영? 그 물댐이라서 그럴걸요? 애영은 마뎀이고? 근데 또 마뎀 중에 개센 애가 아니라 또 하필이면 애영이라. 은근히 얘가 사보보다 라인 지우는 게 좋단 말이야. 한꺼번에 여러 명 지어서. 내가 물 떠와야 된다.
The blood elves await.
이쯤에서 한번 보도를 조져볼까요?
Ready for action. Ready for action.
아,
Ready for action.
트랑초네 이거.
What you want? I grow impatient.
징배한테 주자. 어, 나이스! 아니 이거 뭐임?
고맙다네.
로우초 가려니까 페루를 주는데요?
Research complete. Research complete.
야호.
Research complete.
심지어 키자루까지 줬어. 너무 맛있잖아. 나이스. 아니 보물 두 개까지 뭐야?
Very good. It shall be done.
<laughs>
Ready for action. Ready for action.
이게 뭐시여?
I shall.
어, 잠깐, 이거 혹시 <laughs> 완전 급했는데? 간만에 큰 그림 그려봐? 뭐 어제도 큰 그림 그리긴 했지만 또 그려? 큰 그림? 너무 좋고. 아, 근데 거프가 나왔어야 되는데.
What
だが俺たちは、お前の笑みが長く続くほど、
고수.
予想通りには動かない。
We should move.
루피랑 칼이 많아야 되는데. 야, 근데 트랑초가 먹네?
I'll do my best.
페루 있어서 그런가? 후쿠로시. 나이스 후쿠로시. 모리아에서 기어 세컨드 아니면 액드. 말한 거 먹으면 오천 원? 일단 다 말했으니까 루치랑 도킹 얘기했고. 아니, 말한 거 아니에요? 말한 거 하나라고 <laughs> 얘기했잖아. 빨리 말해야 돼. 킬러, 아르, <laughs> 팅크로.
Now the blood elves away.
아, 농담이고. 음, 도킹으로 할게. 왠지 도킹 먹을 것 같아. 아니, 나 제일 먹기 싫은 거 나크텍. 나크텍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좋고요. 좋아, 좋아.
You call on me.
아오키지다. 아, 아카이누 까비. 불교 아닙니다. 저는 불교를 무시 안 했는데? 불교라고 한 적 없지.
We should move soon.
아, 반지 업글하세요. 근데 반지 업글해도 될까나? 나 버영 업글해야 되는데? 아, 줄 거예요? 어, 줄 거면 업글할게. 준다 했어. 안 주면 안 돼. <laughs>
Humanity.
큰 그림. 그럼, 아니, 내가 큰 그림 그릴 땐 다 이유가 있어서 그리는 거라고.
Ready for action. Ready for action. Ready for action. Be quick. My powers are
재밌네. 나이스.
Nope.
아, 제발 뭐해?
Ready for action. Nope. Ready for action. Nope. What ails?
아,
Nope. Ready for action. Aye, sir.
아, 이 미친 압살롬 이거 정신 나갔나? 압살롬 나 두 개 필요한데? 뭐 나중에 붙겠죠.
Time is mana.
<laughs> 이상, 이 방 압살롬 안 뜨는 방인데? 나전부터 찍을걸. 압살롬 망하니까 이 전설 찍기 빡세네. 복제 세 개만 빌려주세요.
What troubles you?
아유, 축하드려요. 열 개째. 아니, 빨리 뽑으셨네.
Well, what are you waiting
떠줄만 하지. 난 나왔어.
You can count on me. Is someone injured?
둘 다 키드익이나 공룡이나 가능할 것 같은데. 어, 왜 이래.
男なら俺と一緒に夢を見ねえか。
I'm your Winds guide complete.
아직 업글 안 했으니까 돈이 많.
Elusive.
없어, 없어.
I thirst for magic.
나이스. 공증. 혹시 뭐 본인이 돈이 남는다, 고수. 감사합니다. 이강 업글한테 쓸게요. 누구한테 줄까? 아, 맞네. 나 수전노도 못했나? 됐다. 어, 하나 딱 했다. 편안. 야, 나 진짜 제일 중요한 걸 까먹고 있었어. 나 페루 있잖아. 나 왜 페루 안 쓰고 있었음? 제일 중요한 친구를 잊고 있었네. 나 갑자기 스턴이 세. 버그 아님? 그래서 재밌었다.